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에듀에서 합격자가 나와서 긴급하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 홍익대학교 경제학부 합격했습니다. 합격 비결이라든지 이것저것 물어볼게요. 예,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겠어요?
저는 초당고등학교 현재 재학 중인 고3입니다.
내신 점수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돼요?
저 한 2.7에서 2.5 정도 사이로 나와요.
이제 학교마다 조금씩 달랐다. 학교 어디 어디 지원했어요?
학과는 다 똑같은데, 네, 경제학과로 똑같은데, 건대, 동국대, 홍대, 숙명여대, 덕성여대 이렇게 지원했습니다.
경제학과? 예, 예. 지금 이제 홍대는 최초합했고 다른 학교는 어때요?
동국대는 예비 4번 받았고, 숙명여대는 예비 3번 받았습니다.
예, 예,
나머지는 그 너무 안드로메다라서 기억이 잘 안 나요.
예. 만약에 세 군데서 다 붙으면 홍익대학교 갈 거죠?
아, 네네, 그렇긴 한데, 이제 건대 취업이 되면은 건대를 가고 아니면은 홍대를 갈 거예요.
예, 예, 예. 여기서 학교의 위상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죠. 국영수 내신 관리 비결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겠어요? 특히 초당고등학교에서.
수업은 잘 듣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개인 공부 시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혼자서 많이 공부를 해보고, 어떤 방식으로든 자기만의 방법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저는 문과다 보니까 외울 수 있는 건 최대한 외우고, 수학은 이제 활용을 좀 잘하면 되는 것 같아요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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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생기부 관리 방법에 노하우가 있어요?
저는 3학년 때 진로를 아예 확 바꿔버린 사람 중에 하나지만 이제 문과, 이과는 대략적으로 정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 그냥 진로를 1학년 때부터 끝까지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다양한 방향으로 열어두고 생기부를 작성을 해야 나중에 진로를 바꿀 때도 뭔가 쓸 거리가 나오니까 그런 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어, 음, 음, 음. 원래는 뭐였어요?
저 원래는 특수교사로 가고 싶었는데 복지나 이런 쪽으로 갈까 하다가 제가 수학 성적이 좀 좋아져서 그런 부분을 살릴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경제학과 지원을 했습니다.
원래는 뭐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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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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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구나.
네네.
자기소개서 쓸 때 꿀팁?
이거는 정말 그냥 문항마다 다른데 1번 문항에서는 자기가 경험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쓰는 게 중요하고 2번 문항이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서 노력한 경험 이런 거였는데 저는 학급 발표 시간에 점자 블록에 대해서 조사한 경험이 있는데 그거를 민원을 넣었어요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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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 그거에 대한 경험을 써서 좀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경험이지 않았나.
구체적으로 썼네요, 진짜 그것도.
네네네네.
예, 예. 남들과 차별화된 경험을 해야 된다. 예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2번 문항에서 뭐 반 학급 회장을 해서 뭐 열심히 했다 뭐 이런 내용을 쓰면은 남들도 다 똑같은 경험을 갖고 있는 거니까 차별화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동아리 내용을 좀 더 발전을 시켜서 그 내용을 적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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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자기만의 에피소드가 있어야 돼. 맞아.
딴 사람도 똑같이 가질 수 있는 거 말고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부분이.
예, 예, 맞아. 어. 내가 평소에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건데, 자기소개서를 내 친구가 쓸 수 있으면은 그는 좋은 자기소개서가 아니에요. 맞아요. 면접 꿀팁.
일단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데 떨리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말을 하는 게 중요해요. 어차피 교수님들도 다 떨리는 거 알고 다 긴장되는 거 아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끝까지 다 하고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 원래 말씀을 잘했어요. 내가 알고 있었어요. 어. 면접형 인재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장차 목표?
네, 저 일단은 뭐 대학 열심히 다니고 자격증 따서 취업을 하고 또 대학원까지 진학을 하고 싶습니다.
예. 들한테 하고 싶은 말?
저희 때랑 입시가 많이 변동이 있어갖고 좀 힘들고 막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힘내라는 말 하고 싶고 이거 대학 떨어졌다고 모든 인생이 결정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<laughs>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, 예,
아니 근데 모든 게 딱 결정되는 건 아니니까요.
예,
어떻게든 다른 방법이 있어요. 뭐 정시도 있고 다른 방법도 있지만 기왕이면 수시에서 가시길 바라고 그게 좀 더 잘 가는 방법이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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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그리고 정시한다고 수시 너무 <laughs> 버리지 말고 나중에 정시한다고 했다가 수시로 넣어갖고 되는 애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수시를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.
예, 예. 그리고 나는 이제 이름은 못 밝히겠지만 학원에 맨 처음에 왔을 때 가장 기억에 나는 게 단어 시험 보는데 진짜 한글을 못 쓰는 거야. 맨 처음에 영어 6등급이었죠.
오류 나왔죠.
예, 5, 6등급이었다니까. 딴 과목은 성적이 좋은데 영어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영어만 조금 오르면 성적이 팍 오르는 거야. 그 알고 보니까 그 한글 단어는 못 쓰는데 영영으로 이거 이해하는 것도 되게 잘하더라고. 그 기억에 되게 남는 학생이었고. 그래서 마지막에 영어 몇 등급까지 올라왔어요?
저 3등급이요.
예, 성공했네.
저,
예, 예. 하여튼 좋은 팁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적절하게 편집하겠습니다.
네네.